님, 저희 어머님은 손가락이 한쪽으로 다 휘어져 있습니다. 휘어진 건 어쩔 수 없고 통증만 사라져도 조금 나아질 것 같다고 하시는데 휘어버린 손가락도 통증이 나을 수 있나요? 이렇게 보내주셨네요.
지금 손가락이 이렇게 휘어지셨다.
네.
이것은 손가락 관절 마디에 변형이 이게 온 겁니다.
아,
예, 원래 모양에서 이렇게 비틀어진 거예요.
네.
휘면서 비틀어진 건데 뼈 자체가 일단 변형이 되고 틀어진 것은 돌아오기는 사실은 쉽지는 않아요. 왜냐하면 이미 변형이 됐기 때문에. 그래서 관절이 변형되기 전에 예방하는 것이 중요한 것인데 이렇게 이미 변형이 되면 사실 돌아오기는 좀 힘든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통증이 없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.
네. 네, 맞아요.
지금 통증이 없어지기만 해도 좋겠다고 하셨잖아요. 관절 변형이 있다 하더라도 통증만 사라지면은 그래도 지낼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저 어머님은 관절에 어떤 근본적인 치료를 해서 변형은 돌아올 수 없겠지만 통증만 줄여줘도 상당히 좋아지실 것입니다.
그럼 통증은 좀 사라질 수도 있는 건가요?
그렇죠. 통증을 좋아지게 하는 관절 쪽 강화해주는 치료하고, 어, 그리고 관절 쪽 혈액순환을 좋아지게 하고, 염증이 있다면 염증도 줄어들게 하면은 통증을 일단 줄어들게 되죠.
어. 네. 음. 그렇군요.
네.
네, 원장님 자세한 설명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